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요즘 날도 추워져서 아침에 일어나려면 진짜 지옥이잖아. 이불 속에서 진짜 나가기 싫어서 항상 5분 만에 되뇌며 알람을 바꾸게 되지. 이럴 때 어떻게 하면 빨리 일어날 수 있을까? 일단 전날부터 수면 시간을 맞춰야 하는데 슬리피타임이라는 홈피에 들어가서 기상할 시간을 선택하면 적절한 취침 시간을 알려주게 돼. 이때를 최대한 맞춰서 자는 거야. 그럼 깊은 잠에 들었을 때가 아닌 얕은 잠에 빠졌을 때 일어나는데 그럼 훨씬 개운한 상태로 일어날 수 있어. 잠에 빨리 들기가 힘들다면 1분 만에 잠드는 방법을 참고해봐. 그리고 다음으로 준비해야 하는 게 바로 핸드폰의 위치야. 절대 머리맡에 두면 안 되고 조금 멀리 있는 책상 위에 물 한 잔과 함께 놔두고 자는 거야. 그럼 아침에 알람을 끄기 위해 일어나서 걸어가야 하고 그 사이에 잠이 어느 정도 깰 수 있어. 그리고 알람을 끄면서 휴대폰 옆에 있는 물을 한 잔 마시고 바로 커튼을 치고 불을 켜면 1분 안에 기상이 완료되지. 여기서 중요한 건 어떻게든 눈 감고 걸어가려고 하지 말고 눈 뜨려고 노력하면서 저걸 하는 거야. 그렇게 일어나서 바로 양치질과 샤워를 하고 나면 입안에 박하향과 함께 온몸에 혈액이 순환되면서 개운한 아침을 맞을 수 있지. 근데 처음부터 약간 함정이 있는데 폰을 어떻게 멀리 놓고 잠에